안녕하세요, 비케이입니다. 오늘은 인텔의 어벤저스 에디션 i nine 일공팔오공 K의 언박싱을 해볼 건데요. 저는 인텔 공인대리점 코잇에서 제품을 제공받아서 이렇게 영상을 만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선은 이 어벤저스 에디션에 대해서 간단하게 얘기를 해보면 인텔과 마블과의 콜라보로 이렇게 박스 디자인이 예쁘게 바뀌었습니다. 정면에는 어벤져스 사파와 윗면에 어벤져스 로고가 들어가 있는데요. 근데 소문에만 들리던 캡틴 아메리카 댕댕이는 같이 안 왔어요. 아무튼 하단에 보면 Game Not Included라고 게임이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라고 적혀있고, 옆에는 사파를 그린 트리스탄 이튼의 이름도 적혀있는데요. 개인적으로는 그림체가 기존 마블의 그림체와는 많이 달라서 아쉬운 부분도 있고, 아이언맨 옆에 보이는 미즈마블이겠죠. 원작 코믹스에서 등장하는 오리지널 미즈마블이 캡틴 마블로 바뀌면서 이 대 미즈마블이 된 카밀라 칸이라고 하는데요. 기존 코믹스에서는 갈색 머리로 등장을 했던 것 같은데 머리 색깔도 이상하고 뭔가 아류작 같은 느낌인데요. 찾아보니까 캡틴 마블이 아닌 이유가 있더라고요. 이번에 마블의 어벤져스 게임이 발매가 되었는데 거기에 등장하는 주인공들만 이렇게 그려놓은 것 같더라고요. 호크아이는? 아무튼 이 어벤져스 에디션은 기존 만 구백 케이, 만 칠백 케이, 만 육백 케이와 지금 제가 들고 있는 일공팔오공 케이까지 총 네 가지의 상품으로 출시가 되었는데요. 현재 어벤져스 에디션과 일반 제품이 혼재되어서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가격 비교를 잘 해보시고 구매하셔야 되겠고요. 뭔가 수집 욕구가 솟구치기는 하네요. 아무튼 잡설이 길었는데 박스를 열어보겠습니다. 구성품은 일반 제품과 모두 동일하고 이렇게 어벤져스 그림이 그려져 있는 종이 한 장이 들어있는데요. 뒤에는 영어로 엄청나게 뭔가가 적혀 있는데 조금만 읽어보면, 그는 초창기부터 런던 만화책방과 현대박물관 주변에서 스케이트보드를 탔습니다. 네, 뭐 대충 사파를 그린 사람의 얘기를 적어놓은 것 같은데 별로 궁금하지 않고요. 이건 말고는 어벤져스 에디션이라고 딱히 다른 건 찾아볼 수 없네요. 그냥 게임이나 주지. CPU 본품도 역시 기존 제품들과 동일하고 이렇게 일공팔오공 케이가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차라리 라이젠처럼 이 히트 스프레더에 뭔가가 있었으면 수집하는 사람들 입장에서 수집 욕구가 조금이라도 더 올라갔을 것 같은데, 아무튼 여러가지 이유로 아쉬운 부분이 많은 한정판 제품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가격을 살펴보면 조금 많이 이상한데요. 엠에스알피 기준으로 따지면 가격이 일공구공공 케이, 일공팔오공 케이, 일공구공공 순서인데 국내 가격은 non-K 씨피유인 만 구백보다 더 저렴한 가격에 판매가 되고 있는데요. 게다가 엠에스알피 기준으로 만 구백 케이와 일공팔오공 케이의 가격은 삼십오 달러밖에 차이가 나지 않지만 국내 가격 기준은 샵 전화와 현금 가격 기준으로 십오만 오천 원씩이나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이거 뭔가 많이 잘못된 것 같은데.
아무튼 현재 가격에서는 큰 메리트가 있어 보이네요. 추가로 벌크 제품들은 이런 박스 패키징이 없기 때문에 정품으로 구매하셔야 된다는 점이 있겠고요. 이 패키징만이 아니더라도 에이에스 기간이 벌크는 일 년, 정품은 삼 년이라는 차이점도 있고 해당 제품이 단종되었을 때 상위 제품으로 교체해준다고도 하는데요. 그것 말고도 얼마 전에 있었던 벌크 CPU 대량 반품 사건 등이 있어서 저는 웬만하면 정품을 구입하게 되더라고요. 최근에 뭐 중국에서 짝퉁 씨피유가 유통이 된다는 얘기가 있던데 뭐 이런 부분들은 이야기할 부분이 너무 많아서 추후에 따로 영상으로 제작할 예정이고요. 그런데 생각해보니까 천구백 케이는 어벤저스 에디션은 이렇게 일반 박스고 기존 제품은 플라스틱 케이스였던 것 같은데, 아무튼 지금까지 인텔의 어벤저스 에디션의 언박싱을 함께 해주셨는데요. 어떻게 보셨는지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i nine 일공팔오공 케이와 에이수스의 Z four ninety 막시무스 히어로 APEX 보드와 함께 테스트를 진행해 볼 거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비케이였습니다.